오늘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보게 되는 인간관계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보려 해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때로는 너무 따뜻하고 힘이 되지만 어떤 관계는 오히려 마음을 상하게 하기도 하죠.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계속 불편하고 그런 불편함이 쌓여서 결국 나를 지치게 만드는 관계들이 분명 존재해요. 처음에는 좋은 줄 알았던 관계가 시간이 지날수록 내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감정을 소진시키고 내가 나답게 살아가는 데 방해가 된다면 그건 더 이상 끌고 가야 할 관계가 아닐 수도 있어요. 사람이 사람에게 주는 에너지는 정말 커서 가까운 누군가와의 관계만으로도 삶의 질이 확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 반대로 잘못된 관계 하나가 삶 전체를 어둡게 만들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관계를 놓아야 할 때가 언제인지, 어떤 신호가 나타났을 때 이 관계를 다시 생각해봐야 하는지를 열 가지 상황으로 나눠서 하나하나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각 상황마다 우리가 일상에서 겪을 수 있는 예시들도 같이 들어보고 그럴 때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을지도 함께 나눠볼게요. 이 이야기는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당장 끊으라고 다그치는 게 아니라 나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지금 내가 맺고 있는 관계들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성찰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혹시 지금 누군가가 떠오른다면 마음속으로 그 사람을 떠올리면서 이 시간을 함께 해주세요. 나를 돌보는 방법 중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사람과 함께하느냐에 대한 선택이에요. 그럼 내 마음을 살피는 시간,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게요. 첫째, 누군가가 당신을 늘 필요할 때만 찾고 평소에는 아무 관심도 없다면 그건 이미 일방적인 관계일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어서 연락이 올 때마다 무조건 부탁이나 요구로 시작되고 그 사람은 늘 도움만 받고 나면 쏙 사라져버린다든가, 당신이 어떤 정보를 갖고 있거나 인맥이 있어서 다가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죠. 또 당신이 힘들어서 도움을 청하거나 기대고 싶을 땐 핑계를 대거나 대충 넘기면서 정작 당신이 진짜 필요할 땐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관계는 주는 사람만 점점 지치게 되고 결국은 마음속에 허전함만 남게 돼요. 이런 상황이라면 무조건 참기보다는 한 발짝 물러나서 이 관계가 과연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가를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물어볼 필요가 있어요. 둘째, 만날 때마다 기분이 가라앉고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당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존재는 아닐 거예요. 어떤 사람은 대화할 때마다 본인의 불평이나 세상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만 늘어놓고 당신의 기분이나 상황은 전혀 고려하지 않아요. 또 당신이 좋은 일이 생겨서 기쁜 마음으로 얘기하면 축하해주기보다는 그게 뭐 대단한 일이야라고 하면서 은근히 깎아내리기도 하죠. 혹은 당신이 고민을 털어놓으면 진지하게 들어주기보다 나도 그랬어라며 금세 자기 이야기로 돌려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피곤해지고 나도 모르게 내 생각이나 말투가 부정적으로 바뀌는 걸 느끼게 돼요. 이럴 땐 관계의 거리를 다시 조절해야 해요. 에너지 소비가 너무 크고 마음이 점점 닳아간다는 생각이 든다면 더 늦기 전에 그 관계를 놓는 것도 나를 위한 선택이에요. 셋째, 말투나 행동에서 나를 무시하는 게 느껴질 때 그 관계는 이미 존중이라는 기본을 잃어버린 상태일 가능성이 커요. 예를 들어 당신이 무언가를 이야기할 때 자꾸 말을 끊거나 비웃는 반응을 보인다든지, 당신의 감정이나 경계를 가볍게 넘어서려는 말들을 아무렇지 않게 던지는 경우가 있어요. 혹은 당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그게 뭐 중요하냐며 폄하하거나 당신의 선택을 존중하지 않고 자꾸만 다른 방향으로 이끌려고 하는 사람도 있죠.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상대 앞에서 자존감이 낮아지고 나 자신에 대해 의심하게 되기도 해요. 그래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선 내 감정과 경계를 분명히 하고 존중받아야 할 이유가 있는 사람이라는 걸 스스로 인정하는 게 먼저예요. 그리고 그걸 아무리 말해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 관계는 이제 정리할 때가 된 거예요. 넷째, 친구라면서도 자꾸 나와 경쟁하려 하거나 은근히 비교하면서 기분을 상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가령 내가 뭔가를 이뤘다고 이야기하면 나는 그거 예전에 했었어라며 자연스럽게 나의 성취를 덮어버리고 함께 기뻐해 주기보다는 더 잘한 자신의 경험을 자랑하려고 해요. 또는 내 고민을 이야기하면 나는 더 힘들었어라며 비교하고 내가 위로받아야 할 상황에서도 나를 이겨먹으려고 하는 거죠. 이런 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편안함보다는 긴장과 위축감만 커지게 만들어요. 친구란 서로를 지지하고 응원해주는 관계여야 해요. 나의 성장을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못하고 늘 나를 내려보거나 경쟁 상대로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그건 더 이상 친구라고 부를 수 없는 사이일지도 몰라요. 다섯째, 자꾸만 거짓말을 하거나 신뢰를 깨뜨리는 사람과는 아무리 오래된 인연이라도 계속 함께하기가 힘들어요. 예를 들어 자잘한 거짓말이라도 반복되면 언젠가는 그 사람의 말 전체를 믿기 어렵게 되고 이번엔 진짜야 라고 말해도 이미 마음속에서는 의심이 먼저 들기 시작해요. 또 분명히 함께 약속한 일이 있었는데도 말을 바꾸거나 당신 모르게 뒷이야기를 하면서 신뢰를 저버리는 경우도 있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아무리 그 사람을 좋아하려 해도 마음 한구석이 불안하고 무거워져요. 결국 관계란 신뢰 위에 세워져야 진짜 의미가 있는 건데 그 신뢰가 깨진 상태에서는 아무리 노력해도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긴 힘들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말보다 행동을 보면서 이 관계가 정말 회복 가능한 신뢰 위에 있는지 아니면 계속 나를 힘들게 만들 뿐인지 냉정하게 판단해야 해요. 여섯째, 당신의 감정을 조롱하거나 깎아내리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단순한 농담으로 넘겨서는 안 되는 중요한 신호예요. 예를 들어서 당신이 진심으로 걱정하거나 속상한 일을 이야기했는데 그 정도 가지고 왜 그래 라며 가볍게 치부해버리거나 당신의 감정을 오히려 웃음거리로 삼는 사람이 있어요. 또 당신이 무언가에 대해 열정을 가지고 말할 때마다 그런 거에서 뭐하게 라고 찬물을 끼얹는 식으로 반응하거나 진지한 이야기를 할수록 너무 예민하다는 식으로 몰아가는 경우도 있죠. 처음에는 그냥 지나칠 수 있어 보여도 이런 반응이 계속 반복되면 어느 순간부터는 내 감정을 숨기게 되고 그 사람 앞에선 진짜 내 모습을 드러내기 어려워져요. 사람 사이에서 감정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상대가 내 감정을 소중히 다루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진심을 나누기 어려운 관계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존중해주는 관계인지 아닌지를 잘 살펴보는 게 필요해요. 일곱째, 어떤 사람이 당신의 시간을 전혀 존중하지 않고 늘 본인의 일정이나 사정만을 우선시한다면 그건 이미 균형이 깨진 관계예요. 예를 들어 약속 시간을 자주 어기면서도 별로 미안해하지 않거나 당신이 바쁜 와중에도 자기 할 말만 하느라 일방적으로 연락을 해오는 경우가 있어요. 또 당신의 일정이나 컨디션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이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그 외에는 당신의 존재를 잊은 듯 지내는 사람도 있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점점 나 자신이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이 들고 그 사람과의 시간은 기다려지는 게 아니라 부담스러워지게 돼요. 인간관계에서 서로의 시간과 우선순위를 배려하는 태도는 굉장히 중요해요. 언제나 본인 중심으로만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과는 결국 마음의 거리도 점점 멀어지게 돼요. 여덟째, 당신이 계속 조심스럽고 눈치를 보게 되는 관계라면 그건 이미 편안함이 사라진 관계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말을 꺼낼 때마다 이 얘기하면 기분 상할까, 또 오해하지 않을까 하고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을 계속 돌려야 하고 그 사람의 기분에 따라 당신의 하루 기분까지 좌우되게 된다면 이미 그건 건강하지 않은 관계일 가능성이 커요. 또 말 한마디 실수라도 할까봐 늘 불안한 마음으로 조심하게 되고 어떤 때는 말보다 침묵이 더 안전하게 느껴질 정도로 긴장감이 감도는 경우도 있죠. 이런 관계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가까워지기보단 더 멀어지는 느낌을 주고 결국 나답지 못한 모습으로 계속 살아가게 만들어요. 관계 속에서 진짜 나 자신을 표현하지 못한다면 그건 더 이상 함께할 이유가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아홉째, 당신의 존재 자체를 가볍게 여기거나 당신이 없는 자리에서 험담을 일삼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이미 신뢰의 기반이 무너진 관계예요. 예를 들어 당신에게는 좋은 말만 하면서도 다른 사람에게는 당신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퍼뜨리거나 당신이 직접 하지 않은 말이나 행동을 왜곡해서 전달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당신과 함께 있을 땐 괜찮은 척하면서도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땐 태도를 돌변해 당신을 곤란하게 만들거나 배제하려는 모습이 보일 수도 있어요. 이런 이중적인 태도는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의 자존감을 갉아먹고 결국 주변 사람들까지 헷갈리게 만들죠. 그런 사람과는 아무리 오래 알고 지낸 사이라도 관계를 다시 설정하거나 완전히 놓는 게 나를 지키는 길일 수 있어요. 진짜 소중한 사람은 내 앞에서나 뒤에서나 같은 말을 하는 사람이니까요. 열째, 당신의 삶의 방향이나 가치관을 지속적으로 무시하거나 억압하는 사람과는 함께 성장하기 어려워요. 예를 들어 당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삶의 태도나 꿈에 대해 그런 건 현실적으로 안 되라며 비웃는다든지 당신이 이루고 싶은 목표를 자꾸 포기하게 만드는 식으로 반응하는 경우가 있어요. 또 당신이 어떤 결정을 내릴 때마다 본인의 방식이 더 옳다고 우기면서 마치 당신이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는 것처럼 몰아가는 사람도 있죠. 이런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내 삶이 내 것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고 결국 나 자신에 대한 믿음마저 흔들리게 만들어요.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질 수는 있지만 그 차이를 존중해주는 게 진짜 관계예요. 나를 나답게 살아갈 수 없게 만드는 사람이라면 그건 아무리 오래된 관계라도 과감히 끊어내야 할 신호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본 열 가지 신호는 단순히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손절하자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히려 나 자신을 더 소중히 여기고 건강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 꼭 점검해봐야 할 기준들이죠. 우리는 누구나 관계 안에서 성장하고 때로는 아프기도 하며 배우기도 해요. 그런데 그 관계가 나의 성장을 막고 내 감정을 계속해서 무시하거나 상처 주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면 그건 분명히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아요. 오래 알고 지낸 사이일수록, 정든 감정이 클수록 더더욱 그렇죠. 하지만 너무 오래 참고 너무 오래 내 마음을 무시하다 보면 결국 나 자신이 무너져요. 관계는 나를 지키기 위한 것이지 나를 갉아먹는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한 열 가지 신호는 지금의 내 인간관계를 한 번쯤 되돌아보게 만드는 하나의 거울이 되었으면 해요. 혹시 지금 이 순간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가 지금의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솔직하게 되짚어 보세요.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나는 더 나다워지는지, 아니면 나를 자꾸 작게 만들고 숨게 만드는지, 그런 질문에 답해보다 보면 나에게 필요한 선택이 조금씩 선명해질 거예요. 그리고 때로는 용기를 내어 멀어지는 선택이 나를 지키고 더 나은 사람들과 이어지게 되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마음속에 맺힌 게 조금은 풀리고 나를 위한 선택에 대해 한 걸음 다가갈 수 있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으로 남아 삶을 조금 더 따뜻하고 건강한 방향으로 이끌어 주었으면 해요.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들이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우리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